여러분 안녕, 메리예요. 오늘은 바로 이런 영상. <laughs> 네, 그렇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메이크업 튜토리얼 영상인데요. 제가 최근에 메이크업 지속력 진짜 쩌는 방법을 알게 돼서 진짜 리얼로 테스트를 해본 다음에 이렇게 메이크업 영상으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오늘은 스킵 안 하셔도 되는 빠른 영상으로 준비했으니까 그럼 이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Let's go! 모공을 닫아주기 위해서 아이스팩으로 얼굴 전체를 차갑게 해줍니다. 특히 유분이 가장 많은 코 주변에도 꾹꾹. 그 다음으로 메이크업포에버의 스무딩 프라이머로 닫힌 모공을 한 번 더 닫아줄게요. 유분기가 많이 올라오는 곳 위주로 발라줍니다. 메이크업포에버의 미스트 앤 픽스 제품으로 수분과 픽스를 동시에 해줍니다. 다음 톤업 크림으로 얼굴 중앙 부분 위주로 밝게 톤업을 해줄게요. 다크서클이나 색소가 침착된 부분, 그리고 유분기가 많은 코 주변과 눈두덩이에 묽지 않고 꾸덕한 컨실러로 매트하게 커버를 해줍니다. 그 다음 자신의 피부톤에 맞는 파운데이션으로 얼굴 전체에 펴발라줍니다. 얼굴 전체에 바를 때는 브러쉬로 먼저 펴발라주는 게 피부결 사이사이 꼼꼼하게 발리고 이 차로 퍼프로 두들겨주는 게 밀착력이 더 좋답니다. 이목구비를 뚜렷하게 해주기 위해서 한 톤 밝은 컨실러를 사용해 얼굴 중심부를 밝혀주면서 한 번 더 커버를 해줍니다. 스틱 타입의 쉐딩으로 얼굴 윤곽의 굴곡을 따라서 그려줍니다. 메이크업 전에 기초 윤곽을 간단하게 잡고 들어가야 전체적으로 메이크업이 과해지지 않더라고요. 저는 옆광대와 턱선이 부각된 편이라서 광대 부분에 좀 더 짙은 쉐딩으로 음영을 넣어주었어요. 파데를 바를 때 사용했던 퍼프를 이용해서 남아있는 쉐딩 경계를 자연스럽게 풀어줍니다. 콧대 부분도 대충 윤곽이 드러날 정도로만 잡아줄게요. 크림 타입으로 된 치크를 이용을 해서 얼굴 톤의 색감을 넣어 생기 있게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하면 색조 메이크업을 할 때 톤을 잘 맞춰가면서 할 수 있어서 메이크업이 과해지지 않더라고요. 자연스러운 발색이 되는 틴트로 입술에도 생기를 불어넣어줍니다.
그 다음 얼굴 전체의 유분감을 잡아주기 위해서 제가 완전 애장하는 입자가 고운 투명한 pressed 파우더로 가볍게 전체적으로 파우더 처리를 해줍니다. 이건 정말 하고 안 하고 메이크업 지속력 차이가 크기 때문에 완전 추천드려요. 미스트 앤 픽서로 한 번 더 수분과 메이크업 픽스를 해줍니다. 이제 아이 메이크업 들어가 볼게요. 색감을 얹히기 전에 베이스 섀도우로 밑바탕을 깔아줍니다. 눈두덩이나 언더 부분에 유분이 많으신 분들, 또 섀도우 컬러가 발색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라면 이 방법을 추천드려요. 베이스 역할을 해줘서 유분도 잡아주고 그 다음 올라올 컬러도 더 발색이 잘 되도록 도와줍니다. 제가 가성비템으로 너무 추천해드렸던 인터시스 아이브로우가 이번에 또 <laughs> 등장했네요. 눈썹의 시작점과 높이 모양을 맞춰가면서 그려줍니다. 진짜 이거는 그동안 한 열 개는 쓴 것 같은데 앞으로 더 쓸 예정입니다. 제가 탈색을 해서 헤어 컬러가 밝아졌기 때문에 제 헤어 컬러에 맞는 오렌지 브라운 컬러로 눈썹과 헤어 컬러를 맞춰줍니다. 이거는 키스미 건데 이건 눈썹 마스카라로는 진짜 원탑인 것 같아요. Good! 그리고 피치 컬러의 섀도우로 눈에 음영을 넣어줍니다. 언더의 삼각존도 채워주고 애교살 부분의 그림자도 차곡차곡 만들어줍니다. 이때 자신의 눈 길이보다 길게 빼주시면서 언더의 삼각존과 이어지게 그려주고 애교살 부분의 그림자도 너무 아래까지 내려가지 않도록 그려주세요. 좀 더 선명하고 펄감이 있는 피치 섀도우로 삼각존을 포함한 눈꼬리 부분에 한 번 더 음영과 색감을 더해줍니다. 레드 브라운 컬러의 젤 아이라이너로 아이라인을 그릴 위치를 잡아주면서 점막을 꼼꼼히 채워주고 조금씩 번지도록 뭉개줘서 한 단계 더 진한 음영을 더해줍니다. 레드 브라운 컬러의 섀도우로 눈 앞부분과 눈꼬리 부분에 음영을 깊게 넣어줍니다. 아이라이너를 길게 뺄 거기 때문에 쌍꺼풀이 끝나는 부분을 연장해주면서 그리면은 쌍꺼풀이 끝나는 지점이 길어지면서 눈이 더 커 보이는 섀도우 음영을 줄 수 있습니다. 붓펜 아이라이너를 이용을 해서, 어, 미리 그려뒀던 아이라인 모양을 따라 그려주면서 끝을 길고 날렵하게 빼줍니다. 라인이 깔끔해 보이도록 점막 부분도 꼼꼼히 채워줄게요. 붓펜 타입은 그린 후에 충분히 말려주어야 기본적인 번짐을 막을 수 있어요.
그리고 한 번 더 픽서로 고정해줍니다. 크림 타입의 글리터 섀도우로 눈두덩이의 중앙 부분을 밝혀줘서 음영의 효과와 함께 눈 주변을 화사하게 밝혀줄게요. 글리터 섀도우가 더해지니까 섀도우 컬러가 더 선명해 보이지 않나요? 그 다음 여름에 빠질 수 없는 워터프루프 기능을 가진 마스카라로 뷰러로 올려놓았던 속눈썹을 고정해줍니다. 제가 사용한 제품은 메이블린 뉴욕의 센세이셔널 블루밍 마스카라인데 이 제품이 지속력은 좋은데 컬링이 전혀 안 돼서 이건 비추예요. 그 다음에 이건 홍콩 갔을 때 샤샤에서 사온 돌리윙크 컬러 펜슬인데 밝은 크림 컬러라서 애교살을 강조하는데 좋더라고요. 이거 다 쓰면은 직구해야겠어요. 그 다음에 어두운 부분은 한 번 더 그림자를 잡아주고요. 이젠 윤곽을 한 번 더 잡아주면서 정리를 해줄 거예요. 제가 너무 애장한 티가 나는 맥킨뉴욕의 삼색 쉐딩에서 중간 컬러를 이용해 콧대와 얼굴 전체의 윤곽을 더욱 선명하게 잡아줍니다. 마무리 단계에 깔끔한 쉐딩을 위해서는 브러쉬를 충분히 털어준 후에 사용하는 게 깔끔하답니다. 그 다음 볼터치! 전 오렌지 계열이 피부톤이랑 잘 맞아서 섀도우 컬러에서 느껴지는 peachy한 느낌을 오렌지 컬러로 한 번 더 잡아줄게요. 볼에서 자연스럽게 콧대에도 이어지게 해줘서 좀 더 수줍은 느낌을 더해줍니다. 밀키한 코랄 컬러의 립스틱으로 립 라인이 드러나지 않도록 라인을 뭉개주듯 번지게 립스틱을 발라줄게요. 입자가 고운 하이라이터로 얼굴 윤곽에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에 포인트를 넣어줍니다. 저는 특히 콧망울을 강조하는 게 더 동안 페이스로 보이더라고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제가 진짜 애장하는 제품. 그 다음 젤 타입의 글리터로 아이 홀 부분과 애교살 부분에 포인트로 블링 블링하게 아이 메이크업을 마무리해줍니다. 젤 타입이라 얹는 대로 피부에 착붙이에요. 이제 pressed 파우더로 메이크업을 한 번 더 파우더리하게 해주고 미스트 앤 픽스로 마무리를 해주면 지속력 쩌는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정말 단계가 많았죠. 온도가 높은 요즘 같은 때에는 모공이 진짜 쉽게 얼리기 때문에 그만큼 메이크업도 쉽게 무너집니다. 이렇게 중간중간에 파우더와 픽서를 꾸준히 사용을 해주면서 메이크업을 하면요, 진짜 메이크업이 이십사 시간 밖에 나가 있어도 쉽게 안 무너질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런 제품들 좀 활용을 하셔서 올 여름에 절대 무너지지 않는 메이크업을 꼭 하시길 바라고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